별표. 요번에 요 시험에 백 퍼센트 나오는 거 아닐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야, 우리가 평상시에 학원이나 뭐 학교에서 풀 때는 시간이 많지만 또 틀려도 상관없지만 시험은 그런 게 아니잖아. 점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뭐가 중요해? 시간이 중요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옳은 것을 고르세요 하는데 바로 일 번이 답이 나오면 나머지 하나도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사 번이나 오 번 있을 확률이 없지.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런 생각도 좀 하고 풀어야 되잖아. 시험을 보는 거니까. 시험을 본다는 건 예의, 예의 있게 대해야 되잖아. 그 시험 백 점을 맞을 예의 있게. 그럼 곤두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시험 풀 때. 곤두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신경이 곤두. 하면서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래. 그럼 여기서 일 번이 답이면 나머지 하나도 안 보니까 누가 이렇게 시험을 내겠어. 물론 일 번이 답일 수도 있어. 자, 그 다음에 뭐가 돼? 부등식은 뭐가 돼? 양쪽에 어떤 일이 벌어지대? 마이너스가 붙는 일이 벌어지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그거야. 그지? 곱하거나 나눠지면. 나머지는 상관없잖아. 자, 원래 뭐가 돼? A와 B가 있단 말이야. 양쪽에 무슨 일이 벌어졌어? C를 빼줘 상관없잖아. 그대로 유지돼야 되는데 틀렸잖아. 이건 아무 일도 벌어진 일이 아니라 했잖아. A와 B에는 더하거나 빼는 건 아무 일도 벌어진 게 아니라니까? 유지돼야 되는데 왜 지가 왜 바뀌어? 틀렸지. 자, 여기 무슨 일이야? 이런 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지. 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곱해졌지. 그 부동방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죠? 근데 유지가 되고 있잖아. 즉, 바뀌어야 되잖아. A, B라면. 양쪽에 띄어버리면 바뀌어야 되잖아. 여기 뭐야? 아무 일도 안 벌어진 거지. 왜? 더하거나 곱하는데 양수만 하면 뭐 아무 일도 안 벌어진 거지. 근데 왜 바뀌어 있어? 왜 바뀌어 있어? 그대로 유지돼야지? 그대로 유지됐어야지? 그죠? 그제? 자, 이건 바뀌고 이건 유지되고 이건 뭐야? 오! 더하기나 이런 건 아무 일도 없는 거지. 근데 양쪽에 마이너스 곱해졌지. 그 뭐야? 원래가 바뀌어야 되지. 근데 뭐가 돼? 왜, 왜, 왜 그대로 있어? 그치? 얘가, 얘가 마이너스 사를 양쪽에 나눠주면 뭐가 돼? 바뀌어야 되잖아, 이렇게. 근데 왜 그대로 있냐고. 쟤는 뭐야? 아무 일도 안 벌어진 거지. 빼기 일 한 거 신경 쓸 거 없지. 삼분의 일 곱한 거 아무 신경 쓸 거 없지. A와 B에는 아무 일도 안 벌어졌지. 그럼 유지지. 끝. 오케이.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게 전략과 전술이라고. 오 번부터 해보는 게 또 좋고, 좀 아까 뭐 일, 이 다 풀 시간이 어딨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 A와 B에. 음수가 붙었냐, 이거 뭐 곱하기 나누기 얘기하는 거죠? 그럼 굉장히 편하게 풀 수 있다 이거지. 됐어? 음.